네, 오늘은 부직포 시공을 하는 거를 오랜만에 음성 녹음을 하려고 합니다. 부직포 같은 경우는 양 사이드에 본드를 묻히는데, 본드, 목공 본드를 써도 되고 지물 본드를 써도 되고, 그 다음에 어, 일반적인 풀 원액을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그냥 얼만큼 잘 마르냐, 그 다음에 시간이 오래 걸리냐, 요 차이인데, 어, 목공 본드 같은 경우가 가장 빨리 마르기 때문에 목공 본드를 많이 쓰죠. 뭐 이제 본드 같은 경우는 터치 본드라고 사이드에 풀 본드를 넣는 그런 게 있는데, 그런 거는 뭐 몇 대 몇이다 몇 대 몇이다 하는데 저는 뭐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 안 합니다. 그냥 갖다 붙이면 되는 거니까 그냥 붙이면 돼요. 뭐 정답은 없으니까 그냥 목공이 많이 들어가면 세다. 일단 부직포 같은 경우도 사이드에다가 딱 붙인 다음에 돌돌돌돌돌 이제 밀어주면 뭐 시공 방법은 간단합니다. 그 다음에 메뉴에 이렇게 본드를 넣는 이유도 굳이 넣을 필요는 없어요. 그냥 가끔 요거를 안 넣었을 때 터지는 하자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고려해 가지고 이제 생각하셔서 그 상황에 맞게끔 부직포 시공을 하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. 지물 일이라고 하는 게 각 상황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 팀장님이나 오야지분이 잘 알아서 시공하는 방법을 알려주시면 그거에 맞게끔 하시는 게 정답이겠죠. 오늘은 끝!